월세 얼마?
십만 원.
오십에?
네, 하루에 삼천 원?
우와, 잠깐만, 십만 원?
십만 원.
야, 원룸 안에 오토바이가 주차되어 있네요.
일단 화이트 톤. 어, 주인 나오라 할까요? <laughs> 여기는 엄청 깔끔해요.
야, 여기는 좀 깔끔하네.
그리고 옵션이 대박입니다.
야, 반갑습니다. 부동산 맛집입니다.
네.
자, 우리 지난 일 편에 이어서 오늘 하루에 삼천 원, 단돈 십만 원이면 살 수 있는 구미의 <laughs> 현실적인 원룸 시리즈 시즌 투로 오늘 구경시켜 주신다 해서 카메라를 다시 한 번 더 켰습니다.
네. 오늘은 월세 십만 원대 원룸 컨디션별로 보여드릴 텐데 진짜 놀라지 마세요.
응. 예. 와, 십만 원이면 근데 엉망진창인 거 아니에요?
하, 아니요. 서울에 십만 원짜리 집들 보면은, 아, 그래요?
십만 원짜리 집이 없어요, 서울에. <laughs>
아니 무슨 화장실 뭐 저기 걸어가지고 <laughs> 밖에 가지고, 예, 무슨 뭐 구더기 나오는 화장실 있고 그런 데 아닙니다.
맞아요, 그런 집들 있지. 아, 맞아, 맞아. 아, 진짜 오늘 기대해도 돼요?
네, 진짜 기대해도 좋습니다.
아, 진짜 십만 원대 원룸이면 진짜 완전 엉망일 것 같긴 한데 집에 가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고, 그 전에 앞서서 인터넷 비교원 고정 댓글 한번 확인해 주시고 부동산 맛집 통해서 연락하셨다고 하시면은 특별 혜택이 있으니까 꼭 연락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개현실적인 <laughs> 십만 원대 하루 삼천 원 원룸 구경하러 갈 수 있도록 해볼게요.
네.
가보시죠.
가보시죠.
바방님, 여기 얼만데요?
네. 여기 오십에 십만 원.
<laughs> 아, 보증금 오십에 월세 십만 원.
네. 십만 원입니다.
야, 하루에 삼천 원 꼴이네 진짜로.
맞죠? 일단 참고로 여기는 반지하가 아닙니다.
네. 어, 맞네.
또 채광 좋은 거 봐요. 옆에 지금 빌라촌들 보이죠?
오. 네. 야, 반지하가 아닌데 월세 십만 원.
네. 이거 따라오세요. 십만 원대 원룸도 중문 필수잖아요.
네. 오, 다 있네.
이거 없으면 어떻게 살아요? 못 살죠.
이게 오십에 월세 십만 원인데.
네. 네. 뒤에 보면 신발장도 다 있습니다.
오. 오.
살짝 옛날 느낌 나는 이제 나무 느낌이긴 한데 뭐 훌륭합니다.
네. 야, 근, 야, 근데 월세 십만 원이면은 방이 콩만한 거 아니에요?
네. 아니요. 일단 방은 보여드릴 건데 이거 이거 뭔지 알죠?
오. 네. <laughs> 어, 이거 오랜만에 보네.
<laughs> 이거 오랜만에 보죠.
어, 밖에 다 보이네.
근데 참고로 이거 밖에서 안에 보입니다 또.
아, 진짜.
<laughs> 예.
아, 그거 단점이네.
단점입니다.
아, 그걸, 어, 근데 열쇠가 아니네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중문이 필요하죠. 하, 당연하죠. 이거 도어락, 요즘 도어락 안 쓴 데 있어요?
아, 서울에 많더라고요.
아, 진짜요?
이게 월세 이십만 이러면 키를 열고 닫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와, 그건 충격인데요.
어, 어, 그러니까. 아, 들어가 볼까요?
바로 방 구경시켜 드릴게요. 이거 비닐도 아직 안 뜯겼잖아요. 한 삼십 년째.
지
<laughs> 자, 방 크기 보여주세요.
야, 잠깐만. 월세 얼마?
십만 원.
오십에?
네, 하루에 삼천 원?
와, 잠깐만. 이거 관리비 하면 오만 원 해도 한 달에 십오만 원.
한 달에 십오만 원.
야, 미쳤네.
네.
구축 느낌은 난다만, 어, 방이, 어, 맞아요.
네. 그래도 이 정도면 훌륭하죠.
엄청 훌륭하네요. 도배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 요런 것들은 체리 몰딩은 조금 아쉽긴 한데, 어, 근데 월세 십만 원에 사실은.
네. 네, 체리 몰딩은 조금 아쉽습니다. 네. 근데 이 정도에 이 정도 방? 어, 진짜 훌륭합니다.
어, 어, 진짜. 한번 끝까지 한번 서볼까요?
네.
이야. 참고로 오만 원 막 이렇게 관리비가 나온다 해도 그 안에 저기 인터넷, 티비, 수도세 다 포함.
네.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다른 지역은 보니까 인터넷이 포함 안 된 지역이 엄청 많더라고요.
맞아요, 많아요.
네.
어.
근데 구미는 인터넷까지 다 포함되어 있다.
네. 아, 좋다. 티비까지.
티비도 작은 편이 아니에요.
예. 작은데요? 모니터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아, 제 기준에는 커가지고.
아, 오케이.
예, 예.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에어컨도 아, 조금 확실히 오래된 느낌이 납니다.
네.
근데 에어컨은 사실 외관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필터가 중요하기 때문에.
맞죠? 필터가 중요합니다. 청소만 한번 하면 문제없이 쓸 수 있어요.
음, 잠깐만요. <laughs>
네. 왜요?
저 꽂아봐요.
왜요?
아, 아니, 꽂아보세요.
아니, 멀티탭.
아, 안 꽂히네.
<laughs> 안 꽂혀요.
아, 아, 멀티탭이 있어야 된다.
짧습니다. 네.
아, 그런 없어요.
잠시만요. <laughs>
지금 계속 우리가 아셔야 되는 거는 월세 십만 원.
네. 맞습니다.
어,
이 정도 가격이면 어느 전국 어디에 가든 구할 수 있는 방이 없어요.
없어요, 없어, 없어.
맞습니다.
진짜 없어. 그리고 중문 있고 화장실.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도 사이즈가 엄청 넓어요.
오, 화장실. 오, 크네요.
화장실 창도 있고 아주 훌륭합니다.
네.
환풍기도 보이죠?
야, 오, 맞네. 환풍기도 있고.
환풍기를 갖다가 이런 환풍기를 달았어요.
저게 왜, 있- 저게, 저게 왜 있지?
엄청 큰 환풍기를.
어, 그래서 이런 타일이나 이런 건 물론 조금씩 금이가 있는데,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일단 가성비 원룸들.
네. 음, 가성비.
아, 근데 넓이가 너무 좋다. 어, 맞아.
주방 분리도 돼 있잖아요, 이렇게.
오, 와, 딱 들어오면 이렇게 식탁 다이닝 공간도 있네, 원룸에.
네. 식탁 옵션. 옵션. 이 정도, 이 둘이 앉기 딱 좋은 옵션도 있고, 근데 조금 구축이라서 뭐 싱크대는 뭐 그래도 뭐 쓸 수 있으면 됐죠.
아, 옵션. 네. 어. 음.
오, 옛날 느낌 난다.
맞네. 근데 제가 최근에 서울에서 모션 찍고 왔는데, 일단은 요거 반만 하고 주방 자체가 없는데 월세가 육십이 최저가였어요.
음. 아, 그거 저도 봤어요.
그러니까 아, 아, 맞아요.
와, 저 그거 보고 충격이었잖아요.
근데 그것도 저희 조회수 한 이백만 원 나오고 사람들 문의 엄청 많이 해서 다 찼어요.
네. 네. 와, 진짜요?
다 찼어. 어.
아, 이런 방을 두고 왜 올라가는?
그러니까 서울에 일자리가 또 많으니까.
아, 잠시만요. 구미에는 일자리가 없다는 소리예요?
어, 구미도 좋은 직장들 많이 들어오면 좋겠다.
어, 엄청 많습니다.
어, 구미가 또 다시 뜨는 분위기라서 구미도 또 직장들 많이 들어오면은 활기를 찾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또 냉장고 보이죠?
야, 진짜 크다. 냉장고도 크고 저 뒷공간은 뭔데요?
삼성 베란다입니다. 놀라지 마세요.
베란다 아닌데요?
베란다인데요?
오! 이야, 잠깐만.
세상에. <laughs> 여기 강아지 키워도 됩니다.
우와, 야, 대박이네. 아, 나는 요 베란, 베란다 아닌 줄 알았네.
공간 엄청 넓죠? 베란다 엄청 길게 돼 있는데 조금 아쉬운 게 뭐 벽 비운 건 빼고는 훌륭합니다.
근데 뭐 이 정도야?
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다는 거는 월세 십만 원, 하루 삼천 원.
맞습니다. 네.
아, 개쩐다. 자, 근데 구미에서 십만 원짜리 이런 매물 또 귀한 거 아니에요?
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또 있어요?
엄청 많죠.
아, 진짜요?
이런 방은 널리고 셌습니다.
아, 진짜?
셌, 셌다고 하시면 알아들으시죠.
오.
널리고 널렸습니다.
뭐 이거 보시는 분들 그냥 말 배우세요, 그냥.
예, 예, 많다는 뜻입니다.
어, 많다는 뜻입니다. 아, <laughs> 어,
그 다음 집은 또 이 가격대에 비슷한 방들로 제가 싹 준비해놨습니다.
어, 어, 한번 가보시죠.
한번 가보실게요.
바방이에요.
네.
여기 얼마인데요?
여기는 보증금이 조금 더 비싸졌어요.
아, 많이 비싼가 봐요.
아니요.
얼마요?
오십만 원 더 추가됐습니다.
아, 그럼 백이에요?
백만 원에 월세 십만 원.
와, 또 십만 원이에요? 이게 신발장이 우리 키보다 큰데요?
킹 큰 신발장으로.
<laughs> 잠깐만, 방금 이거 안 닦이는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laughs>
야, 정신 차려.
아, 뭐, 저, 저런 건 어쩔 수 없다.
<laughs> 어, 그렇습니다.
네.
왜 안 다치니, 너? 뭐 안 다칩니다.
어, 어쩔 수 없네. 네, 뭐 싫은가 봐요.
네. 아, 네, 신발장도 엄청 크게.
오, 신발장도 넓고. 어, 근데 저게 생각보다 치명적인 게 신발장을 다 열 수가 없네요. 요거 때문에.
아, 이거는 테이프로 붙여놔야 되지 않나 싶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좀 아쉽긴 한데.
진짜 안 되네.
어, <laughs> 그래도 뭐 현관도 있고 중문.
<laughs> 네, 아직 훌륭합니다.
와, 나 오늘 구미 와서 한 여덟 개 집 찍고 있는데 중문 다 있네.
네, 중문 다 있어요.
아, 진짜 대박이다. 우와, 잠깐만, 십만 원?
십만 원.
야, 어, 도배도 다 새로 하셨네요.
일단 화이트 톤. 네, 도배 다 새로 깨끗하게 했습니다.
아니, 이 정도면 대구에서는 한 삼백에 삼십에서 사십이에요. 서울에 있으면 천에 육십도 하겠다.
네. 서울에 이제 육십만 원 주고 있을 바에는 구미에 이제 십만 원 주고 있는다.
네. 와.
괜찮죠?
자, 참고로 아까부터 계속 말 서울하고 비교하는 이유는 저희 구독자분 서울도 많으시니까 하는 거지, 물론 서울이 일자리 더 많은 거 맞습니다.
네. 음, 맞죠. 아, 그쵸, 그쵸.
인정합니다. 근데 이제 자취하는 입장에서 한번 같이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야, 말도 안 되는 크기네, 근데.
이게, 이거 보시면은 붙박이장까지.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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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엄청 넓네.
와, 엄청 크죠?
근데 붙박이장도 이렇게 시트를 다 새로 하셨어요.
네.
그래서 도배도 다 깔끔하고.
요즘 또 유행하는 느낌으로다가 이것도 화이트로 색칠해 놓으셨고.
아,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위에 이제, 네.
아, 이런 난, 난초 같은 거. 근데 집주인분께서 이 난초도 조금 어떻게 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신 게 뒤에 보면은 <laughs> 한번 뜯어보려고 <laughs> 이거 많은 노력을 하셨어요.
네. 네. 그럼 그렇네요.
아, 많은 노력을 하셨네. 그리고 여기도 창이 있고 여기도 창이 있어서 환기는. 야, 주방 엄청 넓네.
주방 사이즈 보여줘요. 와.
와, 예.
일단은 이게 햇빛 보여요?
야, 진짜 좋은데요?
그러니까요. 근데 삼성 가스레인지, 삼성.
아, 한글로 적혀 있네.
근데 이거 뭐 쓸 수 있으니까 이렇게 둔 겁니다.
어, 와.
네.
그니까, 와, 쓸 수 있으면 됐지.
맞죠?
어, 그래서 여기는 진짜 뭐 층수도 높은 것도 아니고 뭐 오 층 옥탑방 이런 것도 아니고 삼 층.
삼 층입니다. 딱 괜찮죠?
야, 이게 보증금 백에 월세 십만 원.
십만 원. 구미 와서 살고 싶죠?
어, 현타 세게 온다.
맞죠?
어, 이거 보시는 분들이 늘 진짜 환장한 이유가 있다니까요.
네. 맞죠?
어, 와, 너무 좋다.
아까 전보다 이제 에어컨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아, 맞네. 어, 근데 여기도 보니까 멀티탭이 뭐 있네.
그런데요.
어, 멀티탭이 반드시 연결돼 있네.
뭐 이거 국룰이네요.
아, 근데 제가 지금 두 개 봤잖아요.
네.
아, 진짜 딱 하나만.
그쵸.
아, 하나만 더 보고 싶은데 보시는 분들이 더 충격을 받을 수 있도록 조금 더 좋은 집 있어요?
하나만. 조금 더 금액이 올라가지만 조금 더 방이 좋아지는 집으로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네. 아, 그럼 마지막으로 개쩌는 집 한번 보러 갈 수 있도록 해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가보시죠.
가보실게요.
자, 바보왕님, 여기는 얼마인데요?
네. 여기는 아까 전보다 사만 원이 비싸졌어요.
어, 보증금 백에 십사만 원.
십사만 원. 보증금 오십.
아, 오십에 십사만 원. 또 보증금 따졌네.
네, 오십에 십사만 원.
오, 일단 한번 더 보죠. 오, 잠깐만, 잠깐만, 니마.
놀라지 마세요. 네, 왜요?
아니, 원룸 안에 오토바이가 주차되어 있네요.
이거, 아, 그래도 비 맞으면 안 되니까 소중하니까.
아, <laughs> 보통 여기 자전거 주차장 아닌가요?
어, 주인 나오라 할까요? <laughs>
이제 보시면은 이제 대부분 <laughs> 관리비를
경상도 사람들은 이런 거 확인하질 않아요.
음,
전자우편, 요즘 전자우편이 있는데 이거 왜 확인해요?
<laughs> 좀 심하긴 한데요, 이거.
아하.
어, 자, 그러면은 어, 더 좋은데 여기는 뭐 이런 텐데.
네. 이거는 집에 필요하시면 가져다 쓰시면 돼요.
아, <laughs> 아, 옵션이에요?
옵션. 여름에는 선풍기.
아, 경-, 경쟁 치열하겠네. 한 개밖에 없어서.
<laughs> 치열하죠.
예.
근데 층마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어, 그래요? 어, 좋네.
저희가 뭘 지금 이거 뭐, 왜요, 왜요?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뭔가 이거 호수도 기울어져 있는 게 <laughs> 기울어져가는 가세를 표현한 거 아니에요?
어?
행위예술 아니에요?
이게 왜 기울어져 있지?
<laughs> 그러니까 좋아요.
희한하네.
아, 근데 구미는 그 좀, 그 뭔가 좀 업소분들 연락처가 방마다 다 있긴 하네요.
네. 그래서 뭐 구미가 상남자 도시라고 얘기를 많이 듣는 편이죠.
아, 네, 뭐, 뭐 요거는 뭐 일부분이니까 뭐 감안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쵸.
집 한번 보시죠. 근데 문 보니까 엄청 구릴 것 같은데?
도어락 보이죠? 새거, 새거.
오, 음, 여기는, 아, 잠깐, 뭔 소린데요?
음. 네.
아, 아, 들어오는, 들어오는 놀라지 않도록.
<laughs> 왜 이런 소리가 나지? 네. <laughs> 뭐 그렇네요. 근데 여기는 대박인 게 옵션입니다.
네, 네, 어, 어, 잠깐 소리 좀 어떻게 주면 안 돼.
<laughs>
<laughs> 그리스만 칠하면 되겠다.
이런 집에도 중문이 있어요.
오, 월세 십사만 원인데.
그쵸.
와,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신발장 있고 내가 나갈 수 있게 보일 수 있도록 거울.
거울까지.
오, 야, 여기는 좀 깔끔하네.
옵션이 장난 없어요. 여기는 엄청 깔끔해요.
야, 아, 진짜요?
그리고 옵션이 대박입니다. 네, 보시면은
야, 침대 있고 도배도 하늘색. 그리고 야,
티비 이거 몇 인치 같아 보여요?
몇 인치인데요?
그거 좀 몰라서 물어본 건데요.
아,
<laughs> 네.
티비가 엄청 크게 벽걸이로 들어가 있네.
네. 거의 모텔 느낌입니다.
어, 그러니까요. 그리고 에어컨도 새거.
새 겁니다.
어, 그리고 전자레인지 있고 에어프라이기 있고, 야, 별걸 다 주네.
에어프라이기까지.
아, 그리고 놀라운 게 여기 옷장도 있어요.
옷장도 옛날에 할머니 집 가면 있는 옷장이긴 한데 뭐 수납하기엔 좋습니다.
음, 음, 음. 괜찮네. 음, 요것도 있고. <laughs> 잠깐만. 아,
예.
<laughs> 문들 다들. 야, 여기 올 때는 옵션으로 구리스는 받아와야 되겠다.
네, <laughs> 아, 그러니까요.
어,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있어요. 아, 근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저는 진짜 괜찮아요. 이거 네. 지금까지 본 거 중에서 제일 깔끔하고 옵션 너무 좋다.
네, 맞죠? 옵션이 대박입니다.
어, 옵션 너무 좋다. 근데 궁금한 게 <laughs> 옵션을 많이 넣어주신 건 알겠는데 <laughs> 뒤에 블라인드 있잖아요.
네. 왜요, 왜요? 네. 네.
저 블라인드 내려보세요.
이게 왜요?
저게 <laughs> 무슨 의미가 있는 거죠?
일단 무조건 옵션이 있으면 박아 놓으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에어프라이기부터 시작해서 일단 옵션이다 싶으면은, 아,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요. 당근을 좋아하시나 봐요. 당근을 다 사가지고 다 놔두시는 것 같은데.
어, 저 블라인드 웬만하면 저기 둘 일이 없는데.
그러니까요.
어, 그리고 여기는 주방 분리.
네.
오, 좋네요. 오, 냉장고 엄청 크네.
냉장고도 엄청 큰, 큽니다.
화장실은, 와, 화장실 햇빛 잘 들어오는 거 봐.
햇빛이 아니라 불빛이 <laughs> 잘 들어오고요.
야, 예. 아, 조명이, 조명이 두 개나 달아놨네.
불빛이 잘 들어오네요. 또 숨을 수 있는 공간인데 제가 좋아하는 공간입니다.
어, 맞네. 여기 요렇게 한 공간이 꺾여져 있네요.
네. 네, 좋아하는 공간입니다. 제가.
아, 왜 화장실에서 왜 쓰는데?
와. 여자친구랑 있다가 이제 부모님 오시면
아, <laughs> 아, 좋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잠깐만, 잠깐만, 열면 안 될 것 같은데, 저거.
왜요, 왜요, 왜요?
<laughs> 열면 다 부서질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열지 마요. <laughs> 잠깐만, 열지 마세요. 열지 마세요. 열면 이거, 이거, 아, 근데 요런 내구성의 문제는 좀 있지만, 십사만 원.
알겠습니다. <laughs> 문제 있습니다. 네, 십사만 원, 오십만 원.
보증금 오십만 원에 십사만 원. 와.
모든 옵션이 가격을 상쇄시켜 줍니다.
음. 음, 그러니까 진짜 인정.
네,
근데 지금 햇빛이 조금 안 들어오는 이유는 일 층이라서 햇빛이 좀 안 들어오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오늘 본 원룸 중에선 제일 좋기는 했다.
맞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은 오랜만에 일 편, 이 편에 나눠서 구미 현실적인 원룸 시리즈 일과 하루 삼천 원이면 살 수 있는 구미 원룸, 여러분들한테 좋은 옵션까지 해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네. 네.
제가 인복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이제 공인중개사 땄기 때문에 제가 데려갈 수 있도록 노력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어쨌든 오늘 수고 많으셨고 바바방 구독 많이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어, 좋네요.
좋습니다.
어, 좋네.
구미로 오세요, 여러분들.
<laughs> 님은 대구 이사 온다면서요.
<laughs>